국산차 일 년 보증업체 굿모닝 총각들 유한나입니다. 오늘은 더 뉴 케이 나인 이 세대 함께 찾아볼게요. 지금 보시는 화면은 저희 딜러만 볼 수 있는 전산이에요. 여기 보시면 등록일 순으로 되어 있죠. 새로 들어온 신규 매물만 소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중고차 시세 알아보실 때 참고하실 수 있게 올리는 영상이에요. 오늘 매물 조회했는데 삼십일 대 들어와 있어요. 이 중에서 첫 번째 보이는 이 차부터 시작할게요. 차 보시다가 마음에 드시는 차 있으시면 꼭 차량 번호와 함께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주세요. 항상 친절하게 안내해 드릴게요. 오늘 보실 첫 번째 차량, 어, 십육 년식 주행거리 이십오만 킬로미터, 판매가격 팔백사십구만 원, 검정색 차량입니다. 용도 변경 없습니다. 사고 없네요. 미세 누유, 오일 좀 미세 누유 한 건 있어요. 다른 부분에 누유나 불량은 없습니다. 무사고에 무교환으로 관리가 잘 되어 있는데 지금 오일 좀 미세 누유가 한 건 있죠. 정비는 되는 부분이에요. 시트 컨디션 좋고요. 블랙박스 설치되어 있고 하이패스 룸미러, 후방 카메라, 타이어 트레드 많이 남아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운전좌석에 열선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 뒷좌석에는 열선 시트 walk-in 들어가 있습니다. 전자 파킹 브레이크까지 이런 옵션들 가지고 있어요. 십육 년식 주행거리 이십오만 킬로미터, 판매가격 팔백사십구만 원. 사고 없이, 어, 교체도 없었죠. 관리 잘 되어 있었는데 누유가 한 건 있었어요. 주행거리가 좀 있습니다. 팔백사십구만 원, 삼 점 삼 지디아이 프레스티지 검정색 차량이었어요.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 십팔 년식 주행거리 구만 이천 킬로미터, 판매가격 이천삼백오십만 원, 검정색 차량입니다. 용도 변경 렌트 있어요. 사고는 없습니다. 미세 누유 없는 차량. 렌트 이력을 제외하곤 사고 없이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후측방 경보 들어가 있네요. 전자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기능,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뒷좌석에 열선 통풍 시트 양쪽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타이어 휠 까진 데 없이 깨끗하고요. 내비게이션까지 이런 옵션 가지고 있네요. 시트 컨디션도 좋습니다. 깨끗하고요. 십팔 년식 주행거리 구만 이천 킬로미터, 판매가격 이천삼백오십만 원. 렌트 이력을 제외하곤 무사고에 무교환 관리 잘 되어 있었습니다. 삼 점 팔 지디아이 브이아이피 등급의 검정색 차량이었어요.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 십육 년식 주행거리 칠만 칠천 킬로미터, 판매가격 천칠백삼십구만 원, 검정색 차량. 연식에 비해서 주행거리가 좋은데요. 용도 변경 없습니다. 사고가 있네요. 외판 부위 쪽 교체가 좀 있어요. 미세 누유는 없는 차량. 아쉽네요. 연식에 비해서 주행거리가 좋았고 가격도 좋았는데 교체건이 좀 있습니다. 시트 컨디션은 좋고요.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네요. 전동 트렁크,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하이패스 룸미러, 전자 파킹 브레이크 auto hold 기능 들어가 있고 타이어 tread 조금 남아 있어요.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이런 옵션 가지고 있네요. 십육 년식 칠만 칠천 킬로미터, 판매 가격 천칠백삼십구만 원. 교체건이 있어서 좀 아쉽죠. 삼 점 팔 지디아이 노블레스 등급의 검정색 차량이었습니다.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 십육 년식 주행거리 십육만 삼천 킬로미터, 판매 가격 천사백구십구만 원, 검정색 차량입니다. 현재 상품화 진행 중이어서 내부 모습이 좀 깨끗하지 못하더라도 양해 부탁드릴게요. 용도 변경 렌트 있어요. 사고는 없고 도어, 판금 한 건 있습니다. 미세 누유는 없는 차량. 도어 쪽 판금 한 건을 제외하곤 무사고의 무교환으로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하이패스 룸미러, 전자 파킹 auto hold 기능, 유비오 내비 들어가 있어요. 시트 컨디션 좋고요. 차키 두 개 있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이런 옵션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 상품화 진행 중이어서 사진이 몇 장 없네요. 십육 년식 십육만 삼천 킬로미터, 판매 가격 천사백구십구만 원. 렌트 이력이 있었고, 어, 교환이나 뭐 사고건은 없었어요. 판금 한 건 있었습니다. 삼 점 팔 지디아이 노블레스 등급의 검정색 차량이었어요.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 십육 년식 주행거리 십칠만 칠천 킬로미터, 판매 가격 천육백칠십만 원, 검정색 차량입니다. 용도 변경 없습니다. 사고는 없고 front fender 이쪽 교체 한 건 있습니다. 미세누유, 오른쪽 미세누유 한 건 있네요. 다른 부분에 미세누유나 불량은 없습니다. 용도 이력은 없었고 사고는 없었죠. 교체 이력은 한 건 있었는데 지금 누유도 한 건 있죠. 어, 정비는 되는 부분입니다. 시트 컨디션은 좋고요. 차키 두 개 보이고 전자 파킹 auto hold 기능, 앞좌석 시트도 깨끗하고요. 앞좌석에 열선 통풍 들어가 있습니다. 메모리 시트까지, 후측방 경보 들어가 있어요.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뒷좌석 시트도 깨끗하고요. 전동 트렁크, 이런 옵션 가지고 있습니다. 십육 년식 십칠만 칠천 킬로미터, 판매 가격 천육백칠십만 원. 사고는 없었죠. 교체 이력과 지금 누수건이 하나 있어요. 삼 점 팔 지디아이 브이아이피 등급의 검정색 차량이었습니다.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 십육 년식 주행거리 십오만 구천 킬로미터, 판매 가격 천사백육십만 원. 회색 차량입니다. 용도 변경 렌트 있어요. 사고가 있다고 나오네요. 여기 휠하우스 교체 한 건 있습니다. 미세 누유는 없는 차량.
사고가 있다고 표시는 되는데 교체건이 한 건 있습니다. 외관은 깨끗하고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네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뒷좌석에 열선 통풍 시트 양쪽으로 들어가 있고요. 전자 파킹 오토 홀드 기능, 내비게이션, 전동 트렁크, 앞좌석에 열선 통풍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타이어 tread 조금 남아있네요. 앞좌석 시트 컨디션이고요. 십육 년식 주행거리 십오만 구천 킬로미터, 판매가격 천사백육십만 원. 렌트 이력과 교체건이 하나 있었죠. 삼 점 팔 지디아이 브이아이피 등급의 회색 차량이었어요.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 십오 년식 주행거리 십삼만 오천 킬로미터, 판매가격 천사백오십만 원. 검정색 차량입니다. 용도 변경 없습니다. 사고 없어요. 미세누유, 오른쪽 미세누유가 두 건 있네요. 다른 부분에 누유나, 어, 불량은 없습니다. 좀 아쉽죠. 무사고 차량이고 교체건도 없었는데, 어, 누유가 지금 두 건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뒷좌석에 열선 시트 walk-in 들어가 있고 시트 컨디션은 좋습니다. 깨끗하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앞좌석에 열선 통풍 시트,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어요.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고 뒷좌석 트렁크 모습, 앞좌석 시트도 깨끗하고요. 전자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타이어 휠은 까진 데 없이 깨끗합니다. 십오 년식 주행거리 십삼만 오천 킬로미터, 판매가격 천사백오십만 원. 사고 없이 관리 잘 되어 있는데 누유가 지금 두 건 있어요. 검정색 차량이었습니다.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 십오 년식 주행거리 육만 구천 킬로미터, 판매가격 천팔백칠십만 원. 검정색 차량입니다. 용도 변경 없습니다. 사고 없어요. 미세 누유 없는 차량. 깨끗합니다. 무사고에 무교환, 누유도 없죠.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어요. 전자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기능, 시트 컨디션도 좋습니다. 깨끗하고요. 앞좌석 시트도 깨끗하죠. 하이패스 룸미러 이런 옵션 가지고 있습니다. 차키 두 개 있네요. 십오 년식 주행거리 육만 구천 킬로미터, 판매가격 천팔백칠십만 원. 일 인 신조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죠. 교체 이력도 없었어요. 연식에 비해서 주행거리도 좋습니다. 육만 구천 킬로미터. 삼 점 삼 지디아이 이그제큐티브 검정색 차량이었어요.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 십오 년식 주행거리 십육만 사천 킬로미터, 판매가격 천칠백구십만 원. 검정색 차량입니다. 용도 변경 렌트 있어요. 사고는 사고가 있네요. 리어 휀다 여기 판금 한 건 있어요. 미세 누유는 없는 차량.
무사고급이라고 봐야겠죠. 뒤쪽에 휀다 판금한 것만 있습니다. 시트 컨디션 좋고요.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어요. 뒷좌석에 열선 통풍 양쪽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내비게이션, 앞좌석에 열선 통풍 시트, 메모리 시트 같이 들어가 있어요. 전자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기능, 차키는 지금 하나 보이네요. 타이어 tread 많이 남아 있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이런 옵션 가지고 있네요. 십오 년식 주행거리 십육만 사천 킬로미터, 판매가격 천칠백구십만 원. 뒤쪽 휀다 판금 외에는 교체 없이 관리 잘 되어 있었습니다. 삼 점 팔 지디아이 브이아이피 등급의 검정색 차량이었어요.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 십팔 년식 주행거리 팔만 오천 킬로미터, 판매가격 천육백칠십만 원, 검정색 차량입니다. 용도 변경 렌트 있어요. 사고는 없고 front fender 라디에이터 교체 있습니다. 미세 누유는 없는 차량. 두 건 교체건이 있었죠. 그 외에는 뭐 사고 없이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어요. 후방 카메라, 뒷좌석에 열선 시트 walk-in 들어가 있고 시트 컨디션 좋습니다. 깨끗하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선루프 들어가 있어요. 전동 트렁크, 앞좌석 시트도 깨끗하고요. 차키 두 개 보이고 전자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기능 이런 옵션 가지고 있네요. 타이어 휠 까진 데 없이 깨끗합니다. 십팔 년식 주행거리 팔만 오천 킬로미터, 판매가격 천육백칠십만 원. 단순 교체건 두 개 외에는 무사고 차량으로 관리 잘 되어 있었죠. 삼 점 팔 지디아이 프레스티지 검정색 차량이었습니다. 오늘은 이 차 마지막으로 영상 마무리할게요. 오늘 보신 차 중에 마음에 드시는 차 있으셨을까요? 꼭 차량 번호와 함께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주세요. 항상 친절하게 안내해 드릴게요. 굿모닝 총각들이었습니다. 더 좋은 차 가지고 다시 올게요. 안녕!